안녕하세요 여러분, 빙빙입니다. 오늘 저의 룩, 어떤 한 브랜드가 생각나지 않나요? 정답! 퓌입니다. 17일 성수에 플래그십 스토어 퓌 아지트가 오픈을 하는데 오늘 미리 제가 다녀왔거든요. 요즘 핫한 푸딩팟, 새롭게 리뉴얼된 퓌 쿠션 글래스 내추럴, 그리고 신제품 3D 볼류밍 글로스, 그 외에 퓌의 전 제품을 다 만나볼 수 있어요. 그리고 공간 자체가 너무 예뻐요. 짠! 신제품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. 먼저 쿠션 글래스 내추럴. 일단 디자인부터 너무 예쁘죠? 저는 쿠션 살 때 패키지 디자인도 보거든요. 너무 예뻐요. 기존 퓌 쿠션도 예뻤지만 리뉴얼되고 더 예뻐졌다. 안타깝지만 기존 쿠션이랑 호환은 안 돼요. 기존 쿠션의 광은 살리고 커버력이랑 지속력을 더 업그레이드했대요. 기존 쿠션이 워낙 좋았어서 살짝 걱정되기도 한데 지금 얼굴에 반반 한번 발라볼게요. 둘 다 1.5호고요. 이쪽에 먼저 기존 퓌 쿠션 글래스 발라볼게요. 이쪽에는 리뉴얼된 퓌 쿠션 글래스 내추럴 발라볼게요. 컬러는 거의 똑같아요. 근데 굳이 굳이 비교를 하자면 리뉴얼된 퓌 쿠션 글래스 내추럴이 0.00001g 옐로우 베이스가 조금 더 섞인 느낌? 제형 자체가 더 땅땅해진 느낌? 밀도가 더 느껴져요. 퍼프도 좀 달라졌어요. 기존 게 훨씬 더 퐁신퐁신 도톰하고 리뉴얼되면서 좀 더 얇아지고 땅땅해진 느낌? 기존 퓌쿠션도 완전 글로우한 타입이 아니라 어느 정도 커버력이 있으면서 은은하게 올라오는 세팅광이 매력인 제품이었잖아요. 리뉴얼된 쿠션이 기존 쿠션에서 광이 살짝 더 잡히기는 했는데 그래도 은은하게 이렇게 속광이 부드럽게 올라오고 커버력이 확실히 높아졌고 모공이 진짜 잘 메꿔져요. 피부 표현이 진짜 예쁜데? 기존 퓌쿠션 쓸 때도 되게 좋아했단 말이에요. 근데 리뉴얼된 거랑 비교를 하니까 옛날 거 못 쓰겠는데? 진짜로. 지속력은 좀 더 써봐야 알겠지만 왠지 좋을 것 같아요. 이미 반해버렸어. 강추! 꼭 사세요. 그리고 이번 신제품 3D 볼류밍 글로스 푸딩팟 다음으로 이게 17가지 컬러가 출시가 됐거든요. 4가지 컬러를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전 색상 발색 궁금하신 분들은 스토어에서 제가 찍어온 발색샷 참고해주세요. 이것도 디자인이 진짜 귀여워요. 약간 조약돌 조약돌스러운 퓌 천재인가 싶었던 게 이렇게 한 컬러, 이렇게 한 컬러거든요. 컬러 라인이 6가지예요. 이 한 가지 컬러를 농도별로 30%, 70%로 나눈 거예요. 투명한 광택감을 원하는 분들은 30%, 컬러감이 좀 또렷했으면 좋겠다 싶은 분들은 70% 이렇게 구매를 하면 되는 거죠. 다가와, 다가와.
소리부터 쫀득하죠? 캔디 30%, 캔디 70%, 커런트 30%. 이거지. 커런트 70%. 제형이 쫀득해서 걱정했거든요. 입술에 발랐을 때 너무 무겁고 답답하고 끈적일까봐. 근데 그런 기분 나쁜 끈적임, 무겁고 답답한 느낌 없어요. 이렇게 단독으로 사용해도 되지만 투명하게 발색되는 제품이라서 푸딩팟 올리고 그 위에 이 제품 발라줘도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푸딩팟 바르고 그 위에 글로스 바르면 이런 느낌. 좀 더 채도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면 푸딩팟을 더 얹어주면 돼요. 너무 예쁘죠? 푸딩팟이랑 둘이 궁합이 좋아요. 이렇게 오늘 퓌 플래그십 스토어 다녀와서 아주 빠르게 따끈따끈하게 신상 리뷰를 해봤습니다. 너무 만족스러워! 팝업이 아니라 항상 열려있는 플래그십 스토어이기 때문에 근처에 볼일 있으시면 갔다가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